오!
인스타 맛집.
이렇게 하면 죽는 거예요.
안녕하세요. LG전자 홍보팀의 AL입니다. 오늘도 세상 핫한 금성오락실에 나와 있습니다. 예! 그럼 바로 고!
안녕하세요. 금성오락실입니다.
안녕하세요. 팔로우.
나가시기 전까지는 떼시면 안 되세요.
아, 이게 약간 그런 입장권 느낌?
네, 맞아요.
아,
오른쪽에 스티커 원하는 거 있으시면 가져가셔도 되시고요.
와, 이거 해야지.
저희 인스타그램 팔로우해주셔서 드리는 굿즈고요.
아, 감사합니다. 기대돼, 어떡해. 자, 들어갑니다. 전신, 전신. 끝. <laughs> 여기서 이제 사진을 찍고. 안녕하세요.
이쪽에 보시면은 크레이지 아케이드와 카트라이더 준비되어 있고요.
아,
안쪽으로 들어가시면 스타크래프트와 철권 세븐이라든지 스파이더맨, 피파 준비가 되어 있습니다.
아,
레트로 게임과 레이싱 게임까지 편하게 즐기시면 됩니다.
네. 너무 오랜만에 해가지고, 어떻게 하는 거죠?
자, 방향키로 움직이고 시프트 키가 아마 물풍선을 쏘는 걸 거예요.
네. 뭐예요? 물풍선?
이렇게 하면 죽는 거예요.
아, 뭐지? 아. 와! <laughs> 와!
100가지 게임이 있어요.
네.
자, 슈팅 게임을 좋아하면은 뭐 그런 비행기 게임이라든지 여러 가지 있으니까.
아. 오! 여기 약간 캠핑장 같은데요? 이게 그 유명한 스탠바이미 아닌가요? 요거를 한번 해줄게요. 자, 요거를 해주시고. 금성오락실 신세계 분식. 금성오락실 담당자님을 만나서 인터뷰를 진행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찾으러 가시죠. 게임을 하고 계신다는 정보를 들은 것 같은데. 입성! 어디 계실까요? 안녕하세요. 네, 그 인터뷰 지금 혹시 가능하실까요?
네네네네네.
그러면 테라스로 한번 갈까요?
네네네네.
방금도 스타크래프트 하고 계신 걸 제가 봤는데 <laughs> 올레드 TV는 이 금성오락실에 몇 대가?
<laughs> 네네네. 저희 다 OLED로 돼 있고요. 18대가 오락실 내에 있습니다.
아, 금성오락실은 어떤 공간인지.
사실 전체 타이틀은 금성 오락실이라고 되어 있지만요.
네.
스탠바이미를 느낄 수 있는 캠핑존도 있고요. 안에 들어가시면은 카페, 굿즈샵까지 준비가 되어 있습니다.
굿즈샵이요?
네네.
보여주실 수 있나요?
그럼요.
굿즈샵 들어가요.
네네.
<laughs>
요새 유리잔들도 많이 쓰시더라고요.
네.
가정에서도 회사에서도 쓸 수 있는 것들로 저희가 일단 준비를 해봤고요.
네.
그립톡 많이 쓰시더라고요.
맞아요.
그립톡에도 저희 금성오락실, 그 다음에 빈이나 에코백도 사이즈별로 좀 준비를 해봤습니다. Reusable 컵, 지금 후드티를 제공을 하고요. 네.
네, 이걸 한번 입고 와볼까요?
네네.
S 사이즈 핏이 이 정도입니다.
네.
직접 입어보실 순 없고 참고만 해주시면 될 것 같아요. 이 정도입니다.
네, 오버핏입니다.
네, 오버핏. 금성오락실을 모르시는 분들이 있잖아요.
네네.
해시태그로 표현을 해본다면?
인스타 맛집.
몇 가지 더 해주세요.
OLED 맛집, 스탠바이미 맛집, 뉴트로 놀이터. 많은 분들이 재밌게 자연스럽게 저희를 좋아할 수 있는 공간, 이렇게 말씀드리십니다.
네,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네, 이렇게 다양한 체험을 할 수 있는 금성오락실은 12월 19일까지 진행한다고 하니까 만감부 많은 관심 부탁드리겠고요. 18일이 바로 수능이라고 하더라고요. 우리 고3 친구들 응원합니다. 수능 잘 보시고 금성오락실 놀러 오시는 것도 좋을 것 같습니다. 우리는 다음 영상에서 만나요. 안녕! 저 이제 퇴근을 하겠습니다.